이집트에서 요르단에 이른 여정. 이스라엘 자손들이 부대로 편성되어 모세와 아론의 지휘 아래 이집트 땅에서 나와 행군한 여정은 이러하다. 모세는 주님의 분부에 따라 그들이 머무르다 떠난 출발지들을 기록하였다. 출발지에 따라 본 그들의 여정은 이러하다. 그들은 첫째 달, 곧 첫째 달 열다섯 날에 라메세스를 떠났다. 파스카 축제 다음 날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온 이집트인들이 보는 앞에서 당당하게 나왔다. 그때 이집트인들은 주님께서 쳐 죽이신 모든 맏아들의 장사를 지내고 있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신들에게도 심판을 내리셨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라메세스를 떠나 수콧에 진을 쳤다. 수콧을 떠나서는 광야 언저리에 있는 에탐에 진을 쳤고 에탐을 떠나서는 바알 츠폰 앞 피 하히롯으로 돌아가 믹돌 앞에 진을 쳤다. 피 하히롯을 떠나서는 바다 한가운데를 지나서 광야로 나가 에탐 광야에서 사흘길을 걸어가 마라에 진을 쳤다. 그러고는 마라를 떠나 엘림으로 갔다. 엘림에는 샘이 열두 개 있고 야자나무가 일흔 그루 있었는데 그들은 그곳에 진을 쳤다. 엘림을 떠나서는 갈대바다 가에 진을 쳤다. 갈대바다를 떠나서는 신광야에 진을 쳤고 신광야를 떠나서는 돕카에 진을 쳤다. 그리고 돕카를 떠나서는 알루스에 진을 쳤다. 알루스를 떠나서는 르피딤에 진을 쳤는데 그곳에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다. 르피딤을 떠나서는 시나이 광야에 진을 쳤다. 시나이 광야를 떠나서는 키브롯 타아와에 진을 쳤고 키브롯 타아와를 떠나서는 하체롯에 진을 쳤다. 하체롯을 떠나서는 리트마에 진을 쳤다. 리트마를 떠나서는 림몬 페레츠에 진을 쳤고 림몬 페레츠를 떠나서는 리브나에 진을 쳤다. 그리고 리브나를 떠나서는 리사에 진을 쳤다. 리사를 떠나서는 크엘라타에 진을 쳤고 크엘라타를 떠나서는 세페르 산에 진을 쳤다. 또 세페르 산을 떠나서는 하라다에 진을 쳤고 하라다를 떠나서는 막헬롯에 진을 쳤다. 막헬롯을 떠나서는 타핫에 진을 쳤다. 타핫을 떠나서는 테라에 진을 쳤고 테라를 떠나서는 밋카에 진을 쳤다. 그리고 밋카를 떠나서는 하스모나에 진을 쳤다. 하스모나를 떠나서는 모세롯에 진을 쳤고 모세롯을 떠나서는 브네 야아칸에 진을 쳤다. 브네 야아칸을 떠나서는 호르 깃갓에 진을 쳤다. 호르 깃갓을 떠나서는 욥바타에 진을 쳤고 욥바타를 떠나서는 아브로나에 진을 쳤다. 아브로나를 떠나서는 에츠욘 게베르에 진을 쳤고 에츠욘 게베르를 떠나서는 친광야 곧 카데스에 진을 쳤다.
그리고 카데스를 떠나서는 에돔 땅 언저리에 있는 호르산에 진을 쳤다. 아론 사제가 주님의 분부에 따라 호르산에 올라가 그곳에서 죽으니 그때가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 되는 해 다섯째 달 초하룻날이었다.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을 때의 나이는 백스물세 살이었다. 가나안 땅 네겝에 사는 가나안 사람 아랏 임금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들은 호르산을 떠나 찰모나에 진을 쳤다. 찰모나를 떠나서는 푸논에 진을 쳤다. 푸논을 떠나서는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서는 모압 영토 안에 있는 이예 아바림에 진을 쳤다. 이임을 떠나서는 디본 가드에 진을 쳤다. 디본 가드를 떠나서는 알몬 디블라타임에 진을 쳤고 알몬 디블라타임을 떠나서는 느보 앞 아바림산에 진을 쳤다. 그리고 아바림산을 떠나서는 예리코 앞 요르단 강가의 모압 벌판에 진을 쳤다. 그들은 요르단 강가를 따라 모압 벌판에 진을 쳤는데 벳 여시못에서 아벨 시팀까지 이르렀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지시하시다. 주님께서 예리코 앞 요르단 강가의 모압 벌판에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그 땅의 주민들을 너희 앞에서 모조리 쫓아내고 돌에 새긴 그들의 우상들과 주조 신상들을 없애고 그들의 산당들도 모조리 헐어버려야 한다. 너희는 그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서 살아라. 내가 너희에게 그 땅을 차지하라고 주었다. 너희는 씨족별로 제비를 뽑아 재산을 받아라. 큰 씨족에게는 상속재산을 많이 주고 작은 씨족에게는 상속재산을 적게 주어라. 제비를 뽑아 나오는 대로 저마다 제 것으로 삼아라. 조상 대대로 내려온 지파에 따라 재산을 받아라. 너희가 그 땅의 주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않으면 너희가 남겨놓은 자들이 너희 눈에 가시가 되고 너희 옆구리에 바늘이 되어 너희가 살아갈 그 땅에서 너희를 괴롭힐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들에게 하려고 생각했던 그대로 너희에게 하겠다.